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이거 완전 괜찮은데?
조식 추가하기 잘했다.
어, 진짜 잘했다.
힐튼 호텔 편의점 가는 길입니다. 맨 끝에 있습니다. 편의점 맨 끝에. 여기 숫자 보이시죠? 이렇게 숫자대로 가면 됩니다.
그건 그거 아니야. 그래서 호텔 그거 평가 내리는 게 우리나라 호텔이 되게 평점이 잘 낮았다며. 저기 어디냐? 신라 호텔만 그나마 그 중에 언니 큰
숫자 찾아가면 되는 겁니다.
그나마
숫자.
다른 데는 다 등급 2야. 뭐 이랬다고 그러던데? 아니 오빠는 유명하지 않아?
끝까지 와서 오른쪽 돌면 오소비타와 와이 후쿠오카. 짠, 패밀리마트입니다. 보면 페이페이 돔입니다.